아, 맞습니까? 아, 일라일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. 난 그저 그럴 줄 알았네. 음, 그랬군요. 어, 다들 막, 어, 너무 추억이에요. 이거 정말 좋아했는데, 어, 하는 사람 많아서 놀랬어. 음, 확실히 그때 주니엘님의 그거 아니었겠습니까? 완전 포텐 완전 모시갱 시절. 뽀로로도 아까 내가 말한 거랑 비슷하잖아. 악당이 없어. 특정 악당이 없네.
버금인데도 나도 이뻐져.
지들끼리 잘 살다가 어느 날, 어, 크롱이가 아프대.
그럼 위에.
어, 왜 아프대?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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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막 이래. 그러면 어, 크롱이 아파서 어떡하지? 뭐 우리가 뭐 저기 가서 물을 떠올까? 그럼 내가 옆에서 계속 간호를 해줄게. 그러면 루피가 저 집, 집에 가가지고 뭐 막 쿠키 구워가지고 똑똑똑 이러면서 어, 루피 웬일이야? 크롱이 아프다고 하길래 내가 쿠키를 좀 구웠어.
울산 고래밥 뭐야?
이러면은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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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약 먹고 쿠키 먹고 어, 크롱이 다시 멀쩡해졌어요.
아, 뭐, 아, 뭐,
막 이러면 와 하고 엔딩.
아니, 뭐, 뭐야? 아니, 후반 편집 무슨.
뽀로로 하길래 내가 쿠키를 좀 구웠어.
항상 설레고 눈 이쁘다.
이러면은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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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약 먹고
뭘, 뭘 먹은 거야?
이러면서 약 먹고
뭐, 뭐 먹은 거야?
그냥 그냥 이러면서 약 먹고
뭘, 뭘 먹은 거지?
그냥 그냥 이러면서 약
아,
먹고 쿠키 먹고 어, 크롱이 다시 멀쩡해졌어요.
고래밥.
막 이러면 와 하고 엔딩.
<laughs> 아, 아니, 뭐. <laughs> 아, 이상한 거 만들었어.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진, 이게 뭐야. 심지어 프로필 사진까지 해놨어. 이거 뭐야. <laughs> 아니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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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<laughs> 뭐냐고! 뭐냐고, 지금.
크롱크롱.
십칠 개월 감사합니다.
음. 뽀로로 삼십 초 요약?
뽀로로도 아까 내가 말한 거랑 비슷하잖아. 악당이 없어. 특정 악당이 없네.
버금인데도 나도 이뻐져.
지들끼리 잘 살다가 어느 날 어, 크롱이가 아프대.
그럼 위에.
어, 왜 아프대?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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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래. 그러면 어, 크롱이 아파서 어떡하지? 뭐 우리가 뭐 저기 가서 물을 떠올까? 그럼 내가 옆에서 계속 간호를 해줄게.
헤디한테 맞고 언니들에게 복수.
그러면 루피가 저 집, 집에 가가지고 뭐 막 쿠키 구워가지고 똑똑똑 이러면서 어, 루피 웬일이야? 크롱이 아프다고 하길래 내가 쿠키를 좀 구웠어.
항상 설레고 눈 이쁘다.
이러면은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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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약 먹고 쿠키 먹고 어, 크롱이 다시 멀쩡해졌어요.
개 잘해. 아니,
막 이러면 와 하고 엔딩.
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
징노리아 친구들 키키으.
아, 레전드. 아.
아, 잘, 잘 봤습니다. 아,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더빙을 참 잘하네요. 잊었던 뽀로로의 스토리가 기억났어요.
보노보노도 그렇고 더빙 진짜 찰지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목소리가 굉장히 여러 개인 그런 느낌이랄까?
이 정도면 본인 아니냐 디귿.
<laughs> 사실 나야 이러면서 <laughs> 나중에 밝히는 거 아니야?